자, 유형별 면접 대응 전략 네 번째로 AI 면접입니다. AI 면접은 AI 시스템이 지원자의 응답을 분석하여 평가하는 면접 방식으로서 최근 기업들이 객관적인 평가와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AI 면접을 도입한 추세이며 특히 대기업, 금융권, IT 기업, 공기업을 중심으로 AI 면접 활용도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자, AI 면접 트렌드로는 대기업하고 공기업에서 AI 면접 도입이 증가됩니다. 자, 두 번째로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 AI 알고리즘을 활용하게 되는데 AI 면접은 감정 분석, 표정, 음성톤, 대화 스타일을 정량적으로 평가하고 기존 면접관의 주관적인 판단을 보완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다양한 평가 요소, 즉 비언어적 요소가 되겠습니다. 단순한 질의응답이 아니라 표정, 시선, 음성, 속도, 감정 표현 등도 평가 요소이고 지원자가 얼마나 일관된 태도를 유지하는 걸 확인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게임 역량 기반 평가, 즉 GBA, Game Based Assessment 도입입니다. 숫자 기억하기, 패턴 찾기, 논리 퍼즐 풀기 등의 방식으로 인지 능력이나 집중력, 문제 해결력을 테스트하는 것도 포함되고 있습니다. 또한 지원자의 사고방식과 업무 스타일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영상 기반 AI 분석은 지원자가 카메라 앞에서 답변하면서 AI가 표정, 시선, 감정 상태를 분석하여 평가하고 면접자의 일관성과 신뢰성, 감정 방식 등을 수치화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강사님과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